야, 먹는데 오줌 똥냉이밖에 안 나오잖아.
<laughs>
원래 그게 제일 재밌는 거야.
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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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원초적인 얘기가 제일 재밌어.
아이, 재민이들아.
그래.
야, 원래 사람은 나이를 먹어도 다 애 새끼가 되는겨.
<laughs>
어?
그래.
나를
그리고 방송인은
나 아직 애새끼긴 해.
보면서도 몰라?
원래 철없어야 된다고.
나를 보면서도 그걸 모르겠냐고, 원래 사람은.
진짜 잘 알겠음.
어?
언니를 보면서
<laughs>
그니까.
매일매일 새로워 느끼고 있어.
교본 그 자체.
아, 갑자기 진짜 잘 알겠음.
응애, 응애, 나의 새끼.
어. 이해가 되잖아.
응, 응, 응애.
와닿네.
이해가 팍팍 되잖아.
애새끼의 연. 나. 애새끼의 연.
내 튜터 이글콥.
아이씨. <laughs> 어디 가서 너 내가 추천하고 얘기하면 죽어, 너.
근데 맞긴
야,
왜?
함.
너는 이글콥 방송의 청자라 그래라.
아, 진짜 방금 나 진짜 완전 감명 받았는데.
아이, 너.
너 뭔 말 할 때마다 끝에 이제 저는 이글콥 보는 시청자입니다.
<laughs>
이렇게
아이!
그러니까
말해라.
야, 그거 완전 리얼이.
어디 가서 그 얘기하면 죽어.
저는 이글콥,
난 이글콥 청자임.
저는 참고로 이글콥을 좋아합니다.
계춘회, 김연리, 모라라, 해블린 방송을 보며 <laughs> 방송을 키워왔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 이름은 빼줘.
참고로 나는 <laughs> 이글콥 방송을 제일 많이 참고함.
참고로 난 이글콥 봄.
아, 웃기지 마. 어디 가서 내 방송 본다고 얘기하기만 해.
리얼 리얼.
가만 안 둬. <laughs>
채팅도 개많이 침.
내 롤모델임.
가만 안 둬. 아, 가만 안 둬. 어디서 내 얘기하면.
<laughs> 내 롤모델.
님들 이글콥 아세요?
아이씨, 하지 마.
아, 이글콥 아시는구나!
Do you know 이글콥?
커서 저렇게 될 거임.
아이씨. <laughs>